국민의 입장에 있어서 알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방송의 목적이 아닙니까? 오늘날 대한민국 공영방송은 쓰레기가 되었습니다. 공영방송의 책임을 포기하고 어느 집단, 좌파 집단의 사설 방송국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집회를 통하여 반드시 국민의 주권과 권리로 방송이 제자리에 제 역할을 하게끔 하기 위한 국민의 요구요, 분노요, 원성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이영풍 기자는 부산 출신으로서 저널리스트로서 담대한 용기와 투쟁을 통해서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몸소 깃발을 들었습니다. 어제는 한국 여당 국민의힘에서도 이제야 정신 차리고 격려와 지지를 보내기 위해서 이영풍 기자를 찾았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요원의 불꽃처럼 번지는 케이비에스 정상화, 좌파들을 몰아내기 위한 이 국민운동은 반드시 우리는 이루어내야 합니다. 이영풍 기자와 우리는 뜻을 같이 하고 우리의 방송, 우리의 케이비에스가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먼저 오늘 집회를 주최한 자유시민연합 최태열 대표님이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유시민연합 대표 최태열입니다.